늑대는 무리를 지어 살아갑니다. 그 속에는 무리를 보호하고 길을 제시하는 리더가 있고, 힘으로 군림하며 자기 이익을 앞세우는 보스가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는 위기의 순간에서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추운 겨울, 물을 마셔야 하지만 강물이 얼어붙은 상황. 리더는 먼저 자신이 나서서 물이 먹을 수 있는 물인지 확인합니다. 만약 위험하다면 무리에게 다가오지 못하도록 막아냅니다. 때로는 무리의 반대에 부딪히더라도 모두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것이죠. 반면 보스는 무작정 얼음을 깨뜨려 무리에게 물을 먹이려 합니다. 확인도 없이 행동하며 자신을 따르지 않는 리더를 몰아내고 무리를 선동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무리는 오래가지 못하고 결국 흩어지거나 다른 무리의 먹잇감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진정한 힘은 권위나 인기에서 오지 않습니다. 무리를 살리는 희생, 그것이 리더의 길입니다. 여러분, 리더가 되십시오. 그리고 리더가 아니더라도 리더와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